제가 현직에서 지금 34년 활동을 했는데 승진이란 걸 처음 해봤습니다. 굉장히 좀 특이한 삶을 살아온 셈입니다. 또 제가 무등일보라고 하는 직장이 5번째 직장이었는데 이임식도 처음 해봅니다. 제가 늘 자랑스럽게 여기는 우리 사랑방에 몸담은 지 9년 남짓, 그중 5년을 여러분과 함께 일했습니다. 이제 그 짧지 않았던 시간을 매듭 지으려고 합니다. 되돌아보면 무등일보에 머물렀던 시간은 제 영혼을 살찌웠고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혀주었으며 경도되고 일천하기 짝이 없던 저의 사고에 균형감에 옷을 입혀준 보람된 시간이었습니다. 훗날 만약 누가 저에게 내 인생의 황금기가 언제냐고 묻거든 저는 주저없이 여러분과 함께 일했던 이 시간을 회고할 것 같습니다.
나아가 창사 이후 지난 33년 동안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뿌리 깊은 나무로 성장해 올 수 있었던 것은 조덕선 회장님의 전폭적인 지원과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의 변화에 대한 발빠른 대처, 또 독자 여러분의 큰 사랑과 관심, 그런 덕분에 가능했으리라 생각합니다. 2022년 올해 경영환경은 코로나19 확산과 종이신문 시장 위축으로 녹록치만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SRB그룹의 가족으로서의 그런 자긍심, 그리고 전임 사장께서 다져놓으신 경영혁신을 통한 경영혁신을 계승 발전시킨다면 무등일보가 한 단계 새롭게 도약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선임부터 시작해서 이제 사임까지 저의 예를 많이 태웠습니다. <laughs> 선임을 뭐 돌이켜보면 선임을 할 때 무등일보 인수하는 과정에서부터 우리 정인 사장하고 같이 이렇게 협의하고 또 벼락 역할을 해주고 해서 이렇게 무난히 인수를 하게 됐고, 인수를 하는 과정 안에서 무등일보 대표를 선임을 해야 되는데 같이 논의를 많이 했죠. 이 선임 승낙을 하는데 며칠 걸렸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봐도 우리 뭐 산 내에서도 그렇고 맡을 분이 자네밖에 없네라고 좀 맡아 주시게라고 했는데, 그냥 사임한 뒤에 그냥 며칠 뭐 고민을 하고 난 뒤에 맡아 주셨는데 이보다 더 좋은 사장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원래는.
평상시에는 키 정도 뭔데 사진 찍으면 안 돼.
나는 이게 격파지, 격파지. 오케이.
박수.